렉이 엄청나요. 시작부터. 아니, 상전환합시오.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이요. 오늘은 병맛전쟁게임 역사적인 날이 일어나는 날이요. 바로 병맛전쟁게임 제1회 월드컵 16강전이 펼쳐지는 날이지. 어떤 친구들이 과연 병맛전쟁 월드컵에 출전할지 함께 보러 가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6강전 해설을 맡은 왕군이라고 합니다. 자, 16강전에 출전하는 선수 16명의 이름을 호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베놈TV, 두 번째로 카크마찡, 세 번째 오고, 네 번째 윤창구, 다섯 번째 서승한, 여섯 번째 홀짱, 일곱 번째는 미도리야 이즈쿠, 다음 마니아 선플, 그 다음은 윤주영, 10번째 선수는 정한얼, 다음은 체리 딸기, 12번째 선수는 윤영주, 13번째는 김희선, 14번째 정태준, 15번째는 미사키 메이, 마지막 출전자는 바로 종영윤, 윤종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6명의 16강전 출전자가 정해졌습니다. 그러면은 대진표를 만들어야겠지요. 자, 가장 공평한 방법은 바로 사다리 게임이 아닐까 싶소. 여기 밑에 보면은 1, 1, 2, 2, 3, 3, 4, 4, 5, 6, 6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두 개씩 적혀져 있는데 1끼리 맞붙고 2끼리 맞붙고 3끼리 맞붙고 4끼리 맞붙고 이런 구조로 16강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소. 이렇게 8경기가 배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경기부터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경기의 맵부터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스코틀랜드, 일본, 덴마크, 사하라, 네온 이렇게 5가지 맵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과연 1차전의 맵은 무엇이 나오게 될까요? 1차전 첫 번째 경기의 역사적인 맵은 바로 사하라입니다, 여러분. 자, 왼쪽에 레드 진영이 윤창구님, 오른쪽에 블루 진영이 서승아님입니다. 자, 일단 윤창구님의 진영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은 앞에다 폭발병을 내세워서 앞을 쓸어버리겠다는 그런 전술이고요. 그리고 방패병으로 들어간과 동시에 닌자 마스터, 사무라이 마스터, 그리고 트럼프로 딜을 넣고 후방에서 대포로 지원한다는 그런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이 군대의 핵심은 아마 트럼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트럼프가 사정거리가 짧아서 딜을 잘 성공적으로 넣을 수 있을지 그게 참 걱정이 되네요. 자, 오른쪽에 서승아님의 군대입니다. 서승아님의 군대는 슈퍼복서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진영에 이제 앞에 폭발병이 있기 때문에 이 슈퍼복서가 폭발병을 지나서 얼마나 많은 병사를 때려 눕힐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뒤에는 방패병, 그리고 사무라이 마스터, 닌자 마스터, 그리고 대포와 발리스타로 후방 지원을 합니다. 구성이 둘 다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결국엔 핵심 유닛이 얼마나 해주느냐, 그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 같아요. 그러면 병맛전쟁 월드컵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제!
폭발병을 향해서 슈퍼복서가 달려갑니다. 슈퍼복서 빠! 맞았어요. 맞았는데 슈퍼복서 죽지 않고 일어납니다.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자, 그런데 대포가 발사되면서 그리고 닌자 마스터가 엄청나게 많은 표창을 뿌리면서 자, 지금 사무라이 마스터, 블루진의 사무라이 마스터가 지금 고전을 하고 있고요. 슈퍼복서, 슈퍼복서 대포 맞고 날아갑니다. 살아남았나요? 살아남았습니다. 살아남았습니다. 자, 트럼프도 살아남아 있고요. 트럼프와 슈퍼복서 과연 누가 더 많은 병사를 쓰러뜨릴 것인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무라이 마스터 날아갔고요. 자, 슈퍼복서 살아남았어요. <coughs> 슈퍼복서 살아남아서 저 대포 맞았는데 아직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아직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표창을 맞고도 살아있는 슈퍼복서. 슈퍼복서 다운됐어요. 슈퍼복서 다운됐고, 자, 닌자 마스터 다운됐고요. 자, 대포와 발리스타의 싸움인가요? 대포 다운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윤창구님의 패배, 서승환님의 승리로 서승환님이 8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왼쪽이 바로 오공님의 군대고요. 오른쪽이 바로 콜장님의 군대인데, 지금 렉이 너무 심합니다. 지금 도합 450명 정도, 435명 정도 되는 유닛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렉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둘 다 10,000원이잖아요. 이거를 9,500원까지만 좀 깎읍시다. 이거는 컴퓨터가 터질 수도 있어요. 예, 컴퓨터 터지면 여러분 제 영상 못 보니까 개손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9,500원씩 양측의 병사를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앞으로 이런 물량 전술들은 신청 자체를 받지 말아야겠어요. 좋아요. 9,500원까지 줄이니까 조금 그나마 조금 렉이 나았네요. 그죠? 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공님의 군대는 핵심이 바로 이 마차들이죠. 네, 마차들로 싸그리 쓸어버리고 그 뒤로 이제 peasant 물량 공세로 쓸어버린다는데 문제는 상대방도 물량 공세입니다. 우리 콜장님은 쉴드를 앞에다 세운 다음에 그 뒤에 박치기 군단을 잔뜩 배치를 했어요. 이거는 진짜 부딪혀봐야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마차로 다 쓸어버릴 수 있을 것인가가 핵심 포인트겠군요. 16강전 두 번째 경기, 오공님과 콜장님의 경기 시작합니다. 렉이 엄청나요. 시작부터. 아니? 자, 시작부터 마차가 박살났고요. 마차가 제 역할을 하지도 못하고 지금, 근데 몇 개 살았네요. 몇 개 살아서 지금 박살을 내고 있는데 박치기 군단이 너무 많아요. Oh my god. 마차들 달려보지도 못하고 개박살이 납니다. 자, 그리고 남은 peasant들 역시 박치기 군대에게 상대가 되질 않죠. 심한 렉 가운데 승리자는 바로 콜장님입니다. 야, 앞으로 이런 물량 전술은 좀 안 받도록 할게요. 힘드네요. 자, 마니아 선플님과 정한월님의 세 번째 경기인데요. 배치가 매우 간단합니다. 마니아 선플님은 인생 한방 모토로 super peasant 한 마리만을 배치를 했는데 문제는 상대방의 정한월님이 굉장히 카운터 치는 전략을 갖고 나왔다는 거예요. 앞에다 peasant 10마리, 사무라이 6마리, 바이킹 20마리로 몸빵을 합니다. 몸빵을 하면서 시간을 버는 동안 딜은 누가 넣느냐? 뒤에 있는 사무라이 마스터 8마리와 힐러리 그리고 M16이 있습니다. 슈퍼 피센트를 얘네를 처리하는데 분명히 시간을 많이 쓸 거고, 시간을 쓰는 동안 힐러리와 M16이 계속 딜을 넣으면서 사무라이 마스터도 칼질을 하나씩 넣을 거거든요. 16강전 3차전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시작부터 M16이 불을 뿜고 있고요. 자, 피센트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정리를 해나가고 있는데 시간이 더 걸리고 있어요. 시간이 생각보다 더 걸리고 있어요. 지금 M16에게 총을 꽤 많이 맞았거든요. 자, 힐러리 딜도 들어옵니다. 힐러리 메일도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일단 앞에서 계속 처리를 해주고 있는데 표창과 총알이 계속 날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박히고 있어요 지금. 자, 어디 갔나요? 슈퍼피센트? 슈퍼피센트 어디 가죠? 나가면 안 돼요. 날아가면 안 돼요. 날아가면 안 돼요. 자, 딜 계속 맞고 있고요. 계속 맞고 있어요 지금. 자, 그리고 슈퍼 사무라이래. 사무라이 마스터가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라이 마스터의 딜량 장난 아니에요. 한 대만 맞아도 슈퍼 피센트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힐러리 딜도 계속 들어가고 있고 슈퍼 피센트 사무라이 마스터들을 일단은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자, 사무라이 마스터 한 마리 남았어요. 자, 힐러리 다운되나요? 힐러리 아직 다운 안 됐어요. 힐러리 아직 다운 안 됐어요. 사무라이 마스터 한 명 다운됐고 힐러리 아직까지 딜을 뿜고 있습니다. 자, 슈퍼 피센트 이제 M16과 힐러리를 다운시켜야 되는데 딜을 계속 맞으면서 다가가야 됩니다. 지금 M16에게 계속 총알 맞고 있거든요. 위험하거든요. 자, M16과 힐러리, 힐러리와 M16 계속해서 딜을 뿜고 있습니다. 자, 슈퍼 피센트, 자, 지메일 맞고 있어요. 지메일 맞고 있어요. 자, 메일 계속 맞고 있어요. 자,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슈퍼 피센트라도 이 정도 딜량은 위험하거든요. 자, 여러분, 인생 한 방은 역시 위험하다라는 교훈을 남겨준 3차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4차전 경기 오른쪽에 파란 팀이 체리딸기님이고요. 왼쪽에 빨간 팀이 베놈TV님입니다. 일단은 체리딸기님의 전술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00마리의 박치기 군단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완전히 그냥 일단은 인해 전술로 물고 가겠다, 물량 전술로 하겠다 이거죠. 그리고 뒤에다가 치킨맨맨 한 마리 그리고 M16을 배치를 했습니다. 전술이 명확합니다. 박치기 군대로 일단은 쫙 밀어버리고 그 뒤에서 치킨맨맨과 M16으로 딜을 넣겠다는 건데, 문제는 맵이 일본 맵입니다. 일본 맵의 문제는 입구가 좁죠. 좁은 곳에 많은 군대가 몰려있으면은 거기 군대들이 한 방에 쓸려나가기가 쉽습니다. 또 문제는 뭐냐면요, 베놈TV님이 딱 그렇게 하기 좋은 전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폭병이 두 마리가 앞에 배치돼 있어요. 야, 이건 <laughs> 자폭병으로 여기 있는 100마리 다 잡을 수도 있다는 거야, 과장해서. 이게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 그리고 베놈TV님은 뒤에다가 쉴드 X로 중간에 한번 방어막을 형성한 다음에 뒤에다가 M16, 트럼프, 그리고 사무라이 마스터 4마리로 완전히 강력한 공격진을 구성을 하겠다, 이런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맵도 그렇고 상대 대진운도 그렇고 체리딸기님한테 상당히 불리해 보이는데요. 과연 체리딸기님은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4차전 경기 시작합니다.
자, 박치기 군단들 열심히 달려갑니다. 자폭병 폭발합니다. 자폭병 또 폭발합니다. 자, 지금 다리가 완전히 불타고 있는데, 아, 자, 박치기 군단들이 다리 말고 다른 곳으로도 지금 뛰어내리고 있죠. 자, 일단은 건너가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박치기 군단들 건너는 가고 있어요. 자, X, 자, 거인도 지금 힘도 못 쓰고 지금 다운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뒤에서 치킨맨맨과 M16이 안정적으로 딜을 넣고 있습니다. 자, 사무라이 마스터들 진격을 하고 있어요. 진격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사무라이 마스터가 자, 계속 다운이 되고 있죠. M16이 사무라이 마스터를 다운시키고 있고, 치킨맨맨이 계속 몸빵을 내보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트럼프 어딨죠? 자, 트럼프 자기 벽에 막혔어요. 자기 벽에 막히면 안 되죠. 자, 트럼프. 자, 적쪽에 사무라이 마스터 다운됐고, 트럼프도 지금 다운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트럼프 다운됐어요. 자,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체리딸기님이 지형도 어렵고 상대 대진운도 어려웠는데 이걸 극복해내고 4차전에서 승리를 따냅니다. 자, 체리딸기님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따봉입니다. 따봉이야. 자, 이렇게 해서 병맛전쟁 월드컵 16강전 딱 절반 정도 치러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자, 오늘 8강 진출자 4명이 결정됐죠. 서승아님, 콜장님, 정한월님, 그리고 체리딸기님까지 정해졌습니다. 나머지 4장의 티켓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다음번 컨텐츠에서 공개됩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을 팡팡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과인은 그러면 16강전 두 번째 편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